오시오에 오신 당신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어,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꽤 추워졌습니다. 음, 지난밤에는 바람도 참 많이 불고, 어, 아침에 영하 뭐 일 도까지 <laughs> 내려갔다고 이런 예보, 일기예보를 들었습니다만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뭐 겨울이 오니까 추운 건 당연한데, 사람이 몸이 추운 거는 어, 옷을 좀 두껍게 입고 좀 따뜻하게 따뜻한 방에서 지내고 이러면 되는데, 마음이 추운 것은 참 그 어떻게 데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오늘 우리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겨울에 오면 정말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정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또 신체적으로 불편한 분들, 또 외로운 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상당히 이 겨울이 견디기 힘든 계절입니다. 어, 이럴 때 저희들이 정말 우리 오시오 회원들이 어, 정말 좀 넉넉한 마음으로 그런 분들을 어, 찾아뵙고 위로하고 어, 했으면 이 정말 작지만 이 지구촌의 온도를 정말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좀 오래 전의 이야기입니다만은 어, 봉사활동을 다니면서 이제 힘든 분들을 찾아가서 작은 도움을 드렸던 그런 기억, 또 그날 갔던 날이 뭐 여러 차례 다녔습니다만 그날 간 날 너무나 참 가슴 아픈 그런 어, 광경을 보고 와서 그것이 어, 너무 마음에 큰 깊은 앙금을 남겨가지고 그것을 음, 제가 글로 남겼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썼던 시, 이건 아직 발표하지 않은 시지만 어, 오늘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는 날. 작지만 따뜻한 손들이 은혜의 집을 찾았습니다. 과자랑 장난감이랑 한아름 사고 울 엄마 갈아입혔던 디펜스 몇 뭉치도 실었습니다. 활짝 웃는 친구들 얼굴이 손에 잡힙니다. 오늘은 과자 받기 전부터 한가득 멋짐이 붐붐거리는 나비 넥타이 차림으로 싱글벙글입니다.
물기밴 소식 묵중하게 기다립니다. 친구 하나가 어젯밤 본향으로 훨훨 날아갔다고. 카메라를 맨 사진사가 원장님과 같이 오셨습니다. 친구들 스무 살이 채 못 미쳐 새처럼 자주 자주 하늘로 가. 소녀는 사진, 사진 한 장 없이 관 위에 이름만 써 보냈답니다. 오늘은 친구들 사진 찍는 날. 세마포보다 말끔한 옷, 나비 넥타이 차림, 벙글거리는 영정사진을. 음, 그때 봉사 다녔던 곳이 어, 양평에 있는 은혜의 집이었습니다. 어, 당시에 그 원장님이 최재학 목사님이셨는데 그분도 장애를 갖고 있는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음, 처음에 그 은혜의 집을 하실 때부터 제가 거기에 뭐 저거 작은 도움을 드리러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음, 어, 처음에 시작할 무렵에는 그 비닐하우스에다가 어, 이제 그 거기 수용되어 있는, 그래서 같이 기거하는 그 어, 친구들이 음, 대부분 다 부모님들이 정말 그 양육할 수가 없어서 몰래 버린 그런 정말 어, 버려진 그런 친구들을 이분이 한쪽 팔이, 왼쪽 팔이 그때 어, 어족을 어수를 하고 계셨는데 그 몸으로 그 아이들, 그 당시에 열 몇 명이었습니다. 품고 정말 그 이제 그, 그 당시 조립식 주택을 지으러 다니신다 그러더라고요. 그 몸으로. 그래 하시면서 그 남는 이익금으로 그들을 어, 기르고 있었는데, 이제 그 후에 그 이제 소문이 나고 양평군에서도 집, 뭐 지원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사회복지법인, 사회 어떤 그런 복지법인, 제가 정확하게 그 명칭 모르겠습니다만 그래가 인가도 나고 해서 상당히 이제 그 규모도 커지고 수용돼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 친구들도 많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우연찮게 그 이후에 음 이제 모기업에서 음 그 어떤 사회에다가 어떤 이익을 환원하는 건 조그만 일을 제가 그 강북지방의 대표로 그 일을 맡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년에 한 서너 차례씩 거기를 갔는데 금액이 꽤 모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한 해는 월동용 유류를 그 옆에 있던 주유소에서 어 채워드린 적도 있고, 그 다음에 갈 때마다 그 이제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자나 장난감 이런 거 가져갔는데, 그 원장님이 그 당시에 저는 참 처음에는 의아했었는데 제일 그 필요한 것이 성인용 기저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모친도 어 이제 소천하시기 전에 정말 그 디펜스라는 걸, 저도 그때 그 이름을 알았습니다. 디펜스를 많이 쓰셨는데 그런 것들을 사가지고 가면 이제 나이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친구들이지만 이제 그 그런 자율신경계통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대소변을 가리지 못해서 그래서 그 디펜스가 필요하다 그러고, 그래서 이제 어떨 때는 막 트럭으로 싣고 가기도 하고 뭐 금액이 작게 모일 때는 승용차로 싣고 가고 했는데, 하루는 이제 거기 봉사하는 몇 분과 같이 갔을 때 보니까 그 친구들이 우리가 평소에 이제 과자를 가져가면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막 반기고 이러는데, 그날 가니까 자기들 입은 옷이 너무 멋진 제일 좋은 옷을 입고 또 나비 넥타이도 메고 친구, 남자친구들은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막 싱글벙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원장실에 찾아가서 그 최재학 목사님 보고 오늘 무슨 일이냐고, 좋은 일이 있는가 봐요 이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냥 이야기하시는 게 정말 가슴을 콱 쳤습니다. 어젯밤에 그 친구들 중에 열 몇 살 먹은 친구가 어, 소천을 했는데 이제 그 이제 그 뭐 거기 또 그런 복지법인에서 그런 법인에서 그런 경우에 대한 또 어떤 뭐 밟아야 될 그런 그게 그 있더라고요. 그런데 근데 그 막상 그 장례를 치르다 보니까 사진 한 장이 없어가지고 그냥 관우에다가 어 이름만 적어가지고 이렇게 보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이러면서 오늘 그래서 이제 그 자원봉사를 하는 사진사 그 관내에 있는 사진관에 연락을 해가지고 자원봉사하는 그 사진사님이 오셔가지고 거기 수용되어 있는 모든 친구들을 다 영정사진을 찍는다고 얘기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들은 <laughs> 그게 영정사진인지 뭔지도 모르고 하여튼 그 아주 좋은 옷 입고 사이 카메라 앞에 혼자 이래 앉으니까 너무 좋아서 싱글벙글하는 거예요. 그 웃음이 천진하고 남만, 천진난만할수록 오히려 그것이 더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물론 그 어려움을 다 어떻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려운 사람들과 다 같이 할 수도 없고 다 어떤 도움을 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내가 작은 소소한 어떤 행복, 소소한 필링을 얻기 위해서라면 여러분들 어, 정말 작은 도움, 어, 나의 것 중에서 정말 나도 필요하지만 그 중에 작은 것들을 나눈다면 이 지구촌은 참 따뜻하고 살만한 곳이, 그나마 살만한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겨울 어, 내가 따뜻하게 입고 따뜻한 음식을 먹고 따뜻하게 잠을 자서 따뜻한 게 아니라 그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마음의 여유로 따뜻해지는 오시오 회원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